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제가 패스 오브 엑자일을 플레이하며 정말 알차게 활용하던 서드 파티 프로그램 Exilence next의 서비스가 종료된다는 정말 아쉬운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프로그램 자체의 멋진 기능과 나의 현재 farming 효율이랄까요? 자칫 놓치기 쉬운 고가의 아이템들과 다양한 아이템을 카오스 오브로 교환하였을 때의 가치를 알려주는 개인적으로 초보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서 제 유튜브 채널과 제 블로그를 통해 이 Exilence next의 사용법에 관해서도 다루기도 하였었는데요. 서비스 종료 이유는 Exilence next 개발에 들어가는 시간 제약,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한 관심도 하락, 서비스 유지를 위해 후원을 받음에도 서비 유지 비용이 충당되지 않는 문제를 이야기하시네요. Exilence next의 서비스 종료 공지글에서 대안으로 포스텍을 이야기하고 레딧의 댓글에서는 엑자일 다이어리라는 프로그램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엑자일 다이어리는 처음 들어보는 프로그램이라 한번 찾아보고 소개해드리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꽤나 알차게 활용해오던 프로그램의 서비스 종료는 많이 아쉽네요. 여기까지 제가 라이브 스트림을 통해 자주 활용하던 모습을 보시고 간간히 관심도 가져주시던 서드 파티 프로그램에 관한 아쉬운 소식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가 괜찮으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더 많은 힘이 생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등밀어 등마피하세요.